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욕의 중심지 타임스퀘어가 다시 한번 뜨거워졌다. 이번 주 가수 영탁이 KBS 불후의 명곡 뉴욕 특집 무대에서 역대급 공연을 펼치며 한인과 현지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뉴욕 거리를 무대로 한 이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 그 이상의 순간으로 남았으며 영탁의 글로벌 명성을 더욱 확고히 한 사건이 되었다. 이날 영탁은 뉴욕의 상징적인 랜드마크 중 하나인 덴셜 센터 앞에서 깜짝 공연을 펼쳤다. 예상치 못한 무대에 사람들은 경악하며 그의 노래에 빠져들었고 곧이어 뉴욕의 거리 전체가 영탁의 목소리로 가득 찼다. 특히 뉴욕 시민들과 관광객들조차 이 공연에 자연스럽게 동참하며 즉석에서 만들어진 관객들까지 포함해 현장은 마치 대형 콘서트장을 방불케 했다. 뉴욕의 상점 앞에서 한류의 위력을 직접 체감할 수 있었던 순간이었다. 영탁이 무대를 장악하면서 뉴욕 거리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모여들었고 상점 앞은 순식간에 사람들로 넘쳐났다. 영탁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길을 멈추게 했고 상점 주인들마저 자신의 가게를 나와 그 무대를 지켜보며 감동에 젖었다. 특히 그의 시그니처 곡인 찐이야가 울려 퍼지자 현장은 더 이상 가게 앞마당이 아니라 거대한 축제의 장이 되었다. 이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동 그 자체였다. 영탁의 열정과 음악에 관객들은 눈물을 흘리며 반응했고 이 장면은 방송에 그대로 송출되어 국내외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한인 팬들은 이 순간을 기다렸다. 영탁이 드디어 세계 무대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 고 외쳤으며 뉴욕의 현지 팬들조차 한국 가수의 이 무대는 그 어떤 콘서트보다도 감동적이다 라며 뜨거운 찬사를 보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많은 이들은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한 채 영탁의 여운을 느끼고 있었다. 특히 영탁이 마지막 곡으로 부른 발라드는 뉴욕 하늘 아래 울려 퍼지며 모든 이들을 울음바다로 만들었다. 뉴욕에서의 이 특별한 순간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이번 불후의 명곡 뉴욕 특집은 그저 한 차례 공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음악의 힘과 영탁의 세계적인 명성을 동시에 입증하는 기회였다. 영탁은 그동안 국내에서 쌓아온 수많은 히트곡들과 퍼포먼스를 뉴욕 무대에서 폭발적으로 선보였고 그 결과는 그야말로 찢었다 고 말할 수밖에 없는 최고의 무대였다.
특히 뉴욕이라는 도시가 가진 상징성과 영탁의 음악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독특한 조화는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뉴욕 거리는 영탁의 음악과 함께 흘러갔고, 이는 뉴욕 시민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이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뉴욕 특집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회자될 것이며 영탁의 글로벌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만든 기회였다. 뉴욕의 현지 언론들은 이번 공연에 대해 한국 가수가 뉴욕에서 이토록 큰 충격을 안긴 것은 처음이라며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뉴욕타임즈는 영탁의 무대는 뉴욕 거리에서 상상할 수 없었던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노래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를 하나로 묶어냈다. 고 극찬했다. 또한 롤링스톤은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세계를 감동시키는 아티스트다 라고 평가하며 그의 글로벌 성공을 예견했다. 특히 뉴욕 공연 이후 현지에서의 영탁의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공연 후 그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으며 그의 음악이 담긴 음반과 굿즈는 현지에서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다. 뉴욕의 음악 팬들까지 영탁의 매력에 빠져들게 된 것이다. 영탁, 뉴욕 무대 찢었다. 그의 글로벌 활동이 기대되는 이유. 이번 뉴욕 공연은 영탁의 음악 인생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미 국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그가 해외에서의 활동까지 성공적으로 이어나가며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인다. 그의 퍼포먼스는 그저 화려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특히 영탁은 뉴욕 공연 후 인터뷰에서 이 무대는 나에게 있어서 큰 도전이었다. 하지만 전 세계 팬들에게 한국 음악의 아름다움을 전할 수 있어서 기쁘다 라고 소감을 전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글로벌 활동을 예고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음악의 메신저로 자리 잡고 있다. 뉴욕 공연 이후 영탁의 향후 계획은? 영탁은 이번 뉴욕 공연 이후에도 다양한 해외 활동을 준비 중이다. 그는 이미 미국의 여러 도시에서 추가 공연을 계획하고 있으며 일본, 유럽 등에서도 팬미팅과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다. 특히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는 그가 활동하는 모든 곳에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영탁은 앞으로의 활동을 통해 한국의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을 결합한 새로운 장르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음악은 경계를 넘나들며 전 세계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고 말하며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번 불후의 명곡 뉴욕 특집에서 영탁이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이었다. 뉴욕 거리에서 펼쳐진 이 놀라운 퍼포먼스는 영탁이 단순한 한국의 가수가 아닌 전 세계를 사로잡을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 그의 열정과 진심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전달되었고 그 결과 뉴욕은 영탁의 무대로 남았다. 이제 영탁의 이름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회자될 것이며 그의 글로벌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가수 영탁, 뉴욕을 뒤흔든 공연으로 전 세계 마음을 사로잡고 이제 고향 안동에서 의환향 콘서트를 앞두고 있다. 십일월 위 스케줄이 속속들이 공개되면서 팬들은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십일월 영탁의 스케줄은 마치 지칠 줄 모르는 롤러코스터 같다. 그를 사랑하는 팬들, 일명 영탁 멤버들은 벌써부터 그의 스케줄을 손꼽아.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순간이었다. 그동안 국내에서 쌓아온 그의 음악적 역량은 미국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그 뉴욕에서의 공연은 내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영탁은 이렇게 말하며 그의 뉴욕 공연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에 큰 의미를 부여했다. 그는 단순히 공연만을 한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영탁이라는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뉴욕 공연에서 쏟아진 박수와 환호는 단순한 현상. 영탁은 이제 뉴욕의 영광을 뒤로하고 고향 안동으로 돌아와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준비하고 있다. 오는 십일월 사일 안동에서 개최될 예정인 금의환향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 콘서트는 영탁이 고향에 돌아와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자리이자 그가 안동은 내 음악의 뿌리다. 이곳에서 나의 음악을 들려줄 수 있어 영광이다. 영탁은 이렇게 말하며 이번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줄 진심 어린 노래와 퍼포먼스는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영탁은 그의 팬들을 영탁 멤버라 부른다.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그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에게 특별한 존재다. 영탁 멤버들은 나의 음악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존재다. 그들이 있기에 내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 영탁은 이렇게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며 그들과의 끈끈한 유대를 자랑했다. 이번 안동 콘서트에서도 영탁 멤버들의 열렬한 응원이 예상된다. 수많은 팬들이 콘서트 티켓을 구하기 위해 벌였고 티켓은 발매와 동시에 매진되었다. 영탁의 활동은 단순히 음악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연기자로서도 활동을 넓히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화제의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 주인공으로 활약하며 그의 연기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연기라는 새로운 도전은 나에게 많은 영감을 준다. 무대 위에 나와는 또 다른 나를 보여줄 수 있어 매우 흥미롭다. 영탁은 이렇게 연기의 열정을 드러내며 앞으로도 음악과 연기 두 분야에서 모두 활약할 것임을 암시했다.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은 이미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으며 영탁은 십일월은 영탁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달이다. 뉴욕에서의 성공적인 공연과 안동에서의 금의환향 콘서트, 그리고 드라마 촬영까지 그의 스케줄은 그야말로 바쁘게 돌아가고 있다. 그러나 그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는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 달은 영탁의 음악적, 연기적 역량이 동시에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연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나는 멈추지 않는다. 팬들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영탁의 이, 내 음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 노래를 들려주고 싶다. 영탁은 이렇게 말하며 그의 음악적 도전이 계속될 것임을 시사했다. 그의 열정과 재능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과 연기에 매료될 것이다. 영탁의 스케줄은 바쁘지만 그의 팬들은 항상 그와 함께할 것이다. 그들이 보내는 응원과 사랑은 영탁에게 큰 힘이 될 것이며 그는 그 사랑을 보답. 가수 영탁은 십일월에도 멈추지 않고 팬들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뉴욕에서의 성공적인 콘서트와 고향 안동에서의 금의환향 콘서트, 그리고 드라마에서의 활약까지 그의 활동은 그야말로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그의 음악과 연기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그의 성장이 기대된다. 영탁을 사랑하는 팬들, 영탁 멤버들은 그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며 응원할 것이다. 그들의 사랑과 응원이 있기에 영탁의 음악적 여정은 끝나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하며 그의 무대와 연기에 주목해야 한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